건강 쪽에는 그다지 뭐 나쁘지는 않아요. 육십 점. 한 십일월 달까지는 안정은 되진 않아요. 부모님이 좀 아프신 분들이 좀 있을 거고, 네 살 자손 때문에 마흔 닭띠 제일 안 좋아요. 사람 귀인들을 생각을 많이 하세요. 그 조금은 자기 자신한테 힐링을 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닭띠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닭띠 여러분, 올해 그다지 좀 약간 점수로 따지면은 육십 점.
삼재라서 그런가요?
어, 삼재라고 해서 나쁘지는 않는데 네 살 말씀드릴게요. 네 살은 건강 쪽에는 그다지 뭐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놀래는 거 조심하세요. 집중력은 되게 강해요. 근데 두 가지 세 가지를 못해 얘네들. 그래서 좀 그게 좀 흠이긴 하지만 대신 집중력은 강하니까 뭐 얘가 좋아하는 게 있다 그러면 그런 쪽으로 다 쓰려서 건강 뭐 이건 나쁘지는 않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좋으세요. 근데 이제 요 부모자가 같이 자식이 있다. 요 네 살짜리는 닭띠는 묵은 삼재에 좋게 들어와요. 그래서 부모가 좋을 일이 있다. 요 자손 때문에 집안에 문서라든지 잡을 일 있으면 이 네 살 자손 때문에 기쁜 일이 좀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열여섯 살 을유생. 이제 학업 같은 경우는 좋지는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집중이 좀 깨져요.
음.
머리가 좀 아프다든지 괜한 핑계를 대든지 막 이럴 거예요. 만약에 이제 학원을 간다, 학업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잘 안 될 거예요. 그럴 때는 조금은 너무 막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좀 천천히 했으면 좋겠어. 내가 만약에 상반기에 조금 학업이 좀 부진했다라면 천천히 가도 괜찮으니까 하반기에서는 여기도 한 십일월 달까지는 안정은 되진 않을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놓치면 안 돼요, 학업을. 조금 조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무관하니까 너무 막 급하게만 가려고 하지 말고 너무 앞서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. 근데 올해 학업이 조금 떨어졌다고 낙심하지 마세요. 내년에는 좀 많이 성적이 많이 올라가는 시기니까 나쁘진 않아, 나가는 삼재 때는요. 대신 이런 것도 있어요. 닭띠들이 조금은 어, 인기에다가 너무 착각을 해. 인기에 착, 착각한다는 건 뭐냐면 친구들 때문에 내가 학업이 좋지가 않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너무 친구들하고 너무 놀기만 하는 것도 뭐 물론 놀기도 해야 되겠지만 조금만 줄이세요. 그리고 학업에다 조금 열정을 주면 좋을 것 같아. 어, 스물여덟 계유생이에요. 계유생은 올해 좀 복잡할 거예요. 여기도 이직 문제나 또 이제 생각하는 거나 뭐든지 좀 괴로울 거야. 그리고 또 이제 부모님이 좀 아프신 분들이 좀 있을 거고 또 내가 하는 일도 좀 좋지는 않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참으세요. 올하고 내년을 좀 잘 지나가야 될 것 같아.
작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좋다고 했다라면 올해 묵은 삼재, 내년 삼재는 집안에 조금 우환이 끼는 경우가 많다. 너무 안 좋게 가는 부분이 많아요. 그러니까 조금은 좀 참을 땐 좀 참고 삼십 대 정도 돼야지만 모든 게 좀 풀리는 수가 많아요. 요 나이가. 그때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. 내년은 또 스물아홉에다가 나가는 삼재에다가 집안에 좀 아픈 사람 있으면 돌아가실 일도 있고, 또 내가 또 이제 이직이나 직장이나 구설수 좋지가 않다. 어? 그런 거, 그런 것만 좀 살피세요. 주위가 좀 시끄럽다. 이렇게 나오세요. 마흔 닭띠 제일 안 좋아요. 작년에 만약에 삼재가 들어왔다면 올해 하반기에 슬픈 일이 있다. 외롭게 된다. 본인이 좀 갇혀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. 생각이 자꾸만 짧아져. 귀찮아지고 모든 게. 뭐 직장을 다녀도 재미가 없고 또 사람들이 싫어지고 막 이럴 거예요. 조금은 자기 자신한테 힐링을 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어떻게 보면 신유생들이 자기 고집에 자기가 좀 풀어갈 일이 있는데 내년 정도가 돼야지만 뭐 진급을 하거나 아니면 변동수가 들어와요. 만약에 이사를 가거나 이런 것도 올해 이사를 가게 되면 하반기에 그다지 운이 좋지 않으니까 내년으로 좀 기회를 좀 잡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내년으로. 올해 하반기가 좀, 좀 안정을 좀 많이 가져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 일이 있을 거예요. 오십둘 이혼수 여기도 올해 경자년에는 이혼수, 법적인 거 뭐 이런 게 되게 많은 수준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는 작년에 되게 속 시끄러웠다, 상반기에 시끄러웠다, 하반기서부터는 어떻게 될까 금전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가정에 좀 불화가 들어온다, 근심이 많아진다. 하반기만 잘 지나간다라면 내년 수전은 이천이십일 년에 기대해도 괜찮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올해만 조금만 마음 안정시켜서 가세요. 금전적으로는 하반기에 좀 풀리기 시작을 할 거예요. 여기도 오당 점사로 봐드릴게요. 오십둘. 음. 어, 사람들이 많이 도울 일이 있으니까 사람 귀인들을 생각을 많이 하세요. 그분들 도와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귀인분들이. 그걸 합의하고 조상분들한테 내가 좀 일이 잘 안 풀린다. 어, 산수에 갔다 와도 좋고요. 어, 부모님들한테 좀 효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또 가정적으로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분도 많고요. 육십네 살 정유생입니다. 정유생도 대체적으로 묵은 삼재에는 좀 풀어갈 일이 있는데 잘 풀릴 거예요. 하반기에는. 만약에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었거나 결단을 못 내리거나 만약에 집이 좀 안 팔렸거나 했을 때는 하반기에는 문서도 또 변동사가 있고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나쁘진 않으세요. 하반기에는 잘 풀리시니까 건강만 조금 잘 유의하시고요. 나쁘지 않으세요. 올해 하반기에는 괜찮아요. 근심도 풀어가고 자손한테 좀 좋은 소식도 돌려오는 것도 있을 거예요. 만약에 자손이 결혼수도 좀 있을 거예요. 만약에 결혼을 좀 늦게 하거나 하시면 결혼수도 들어오니까 집안에 경사수도 있다. 어, 걱정하지 마시라. 이렇게 나오십니다.